I wanna get chance, chance, chance on your love, love, love. 이 사랑이 나를 더 반짝이게 해. I wanna get chanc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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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your lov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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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You give me chanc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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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Your love 꿈처럼 찾아와 보석이 빛나듯 두근거려. Your love 내게 너무 소중해. Your love 날 감싸주면 lady 그 이름에 달 것 같아. Your love 내게 힘이 되는 걸. 미소 짓던 날도 울던 날에도 약속해 언제나 곁에 있을게. I wanna get chance, chance, chance on your love, love, love. 미래의 빛이 내려 나를 비추듯. I wanna get chance, chance, chance on your love, love, love. 이 사랑이 나를 더 반짝이게 해. I wanna get chanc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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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your lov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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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You give me chanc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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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I wanna get chanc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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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멋진 레이디가 되기 위해서 매일 주얼 궁전에서 수업을 받고 있는 뿌띠 레이디들. 그리고 뿌띠 레이디들 중에서 선발된 몇 명의 뿌띠 레이디들은 더 뛰어난 최고의 레이디가 되기 위해서 로열 궁전으로 가게 됩니다. 레이디는 노력하는 사람이랍니다. 여러분의 건투를 기원합니다.
나 루비야. 레이디 주얼은 혼돈의 문을 닫는데 힘을 전부 다 써서 깊은 잠에 들어버렸고, 릴리안을 부활시키기 위해 루아가 최후의 지팡이를 썼더니 혼돈의 문에서 괴물이 나타나서 마구 날뛰기 시작했어. 왠지 로열 궁전에 큰일이 난 것 같아. 에이, 그치만 루비, 나나랑 같이 힘내자. 아!
너도 잘 아는 다이애나야.
난 몰라, 이런 사람!
다이애나의 손가락을 잘 봐.
아? 어, 저 보석은 분명히 루아랑 같은 보석이야. 블루 아파타이트. 하지만 저걸 왜?
결혼 반지로 하고 싶다고 스스로 원했던 것 같아.
어?
소중한 보석이라 몸에서 떨어지지 않게 계속 지니고 싶다고.
다이애나가?
그 말대로야.
아? 아, 알토 오빠!
나랑 결혼하고 나서도 계속 그 결혼 반지를 끼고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그 보석을 어루만지곤 했어. 그러고 있으면 너랑 같이 있는 것 같다고. 그리고 또 한 사람.
어?
잠에서 깨우고 싶은 사람이 하나 더 있어.
그게 누군데? 누가 잠들어 있어?
어?
아!
뭐, 뭐야? 설마? 그래.
하늘에 있는 게 혼돈의 문. 승인을 받은 사람만 다가갈 수 있고 자기 몸을 열쇠로 삼아 문을 열고 닫을 수가 있지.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게 혼돈의 열쇠 구멍. 주얼의 힘을 써서 문이 멋대로 열리지 않도록 어느 정도 조작할 수 있어. 방심은 금물이야. 언제 또 문이 열리게 될지 모르니까.
네, 저도 가능한 주얼의 힘을 보내겠어요.
하지만 무리는 하지 마, 레이디 미키.
하지만...
걱정하지 마. 나도 여기에 있잖아. 괴물이 멋대로 하게 두진 않아.
아, 네.
클레어, 다이애나, 빨리 눈을 떠.
정말 그런 말을 했어?
음, 정말 그랬어. 로아랑 같이 최고의 레이디를 목표로 했을 땐 정말로 즐거웠다고.
난 그런 줄도 모르고. 다이애나, 나는 그동안 네가 날 버리고 갔다고 계속. 아? 어?
다이애나!
다이애나! 다이애나!
역시 너였구나, 루아.
응, 맞아, 다이애나!
혼자서 멋대로 궁전을 떠나서 정말 미안해. 그때 네가 레이디 주얼이 되는 것보다 알토를 선택했다고 생각해도 어쩔 수 없겠지. 루아, 난 사실 널 데리러 올 생각이었어. 네가 그걸 바라기만 한다면.
하지만 나는, 난 멘토로서 최고의 레이디를 키워내고 싶었어. 다이애나, 너랑 같이 그 꿈을 현실로 만들고 싶었어.
그땐 이미 우리가 목표로 하던 꿈이 서로 달라져서 내 꿈에 루아를 말려들게 할 수 없었어.
다이애나. 둘 다 서로를 너무 생각한 나머지 어긋나버린 거구나.
그러게 말이야.
루아, 그만 울어.
다이애나도 깨어났어. 너도 일어나줘. 어, 릴리안.
릴리안은 사라지지 않았었구나.
어떤 마법을 써서 잠들게 만든 걸지도 몰라.
그럼 반대로 마법을 쓰면 깨울 수 있는 거 아닐까?
하지만 목숨을 되살리는 건 금기시 돼 있는 마법이야.
깨우고 말겠어. 어? 아무리 금기라고 해도 말이야.
그래, 그게 전부 다 조작된 기억이라고 해도 나한테 릴리안은 둘도 없는 동생이야. 어떻게든 잠에서 깨어나게 하겠어.
너희들 모두 조커한테 놀아나고 있는 거야. 릴리안을 깨우는 마법을 쓰면 더욱 위험해져.
모두가 최고의 레이디를 목표로 하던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 마법의 힘 때문에 잠든 거라면 분명히 돌아올 수 있을 거야.
나나야.
어려운 과제도 있었고 고생한 적도 있지만 모두 꿈을 향해서 열심히 했지. 즐거웠어. 근데 어떻게 해야 릴리안을 잠에서 깨울 수 있을까?
너희들 무엇보다 조커의 진정한 목적이 뭘까를 생각해봐야 해.
어?
조커의 목적은 이 세계 파멸이야.
어? 킹크라운! 세계의 파멸이라뇨?
킹크라운이 말씀하시는 대로라면 당장 조커를 찾아서 그만두게 해야 해.
어. 어, 어, 조커의 정체가 누군지는 나도 몰라. 정말이야.
뭔가 단서가 있으면 좋을 텐데.
어쩌면 이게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어.
뭐? 다이애나, 뭔가 마음에 집히는 거라도 있어?
우리가 최고의 레이디를 목표로 하고 있을 때 로열 궁전에 작은 사건이 일어났어.
그 사건이라면 나도 잘 기억하고 있어. 그건 로열 궁전에서 과제를 할 때였지. 레이디 클레어가 과제로 준비했던 웨딩 드레스가 갈기갈기 찢겨져 있었어. 하지만 레이디 클레어는 밤새 다시 꿰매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발표에 참가했어.
그래서요?
근소한 차이로 레이디 다이애나가 레이디 주얼로 선발될 예정이었는데 다이애나랑 알토가 로열 궁전을 떠나서 클레어가 레이디 주얼로 선택받게 됐어.
그럼 드레스를 찢은 범인은요?
나도 조사하긴 했는데 결국 범인이 누군지는 찾아낼 수가 없었어.
그럼 그 사건을 생각해보면 레이디 주얼, 다시 말해 레이디 클레어가 레이디 주얼이 된 걸 좋지 않게 생각한 인물이 조커의 정체임이 틀림없어.
어.
사건의 기록이라도 남아있다면 좋을 텐데.
조사할 때 결정적인 증거는 못 찾았지만 의심스러운 행동에 대해서 몇 가지 기록이 남아있어.
그 기록들 아직 보관되어 있나요?
그래, 그 기록들은 자료실에 있을 거야.
그 사건의 범인이 조커일지도 몰라요.
그런 걸 조사해봐도 내 정체를 알아낼 수는 없을걸. 그 사건의 범인은 내가 아니니까 말이야.
미안해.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난 그 상황을 전부 클레어에게 전해줬지. 하지만 클레어는 모든 걸 덮고 용서한다고 했어. 죄를 묻지 않고 전부 용서하는 게 사람의 위에 서는 자에게 걸맞는 방식일까? 내 안에 싹튼 의문은 불신으로 이어지게 됐다.
주얼랜드에서 음모 같은 걸 꾸미다니 절대로 용서 못해.
그런 일이 존재하지 않았던 때의 주얼랜드로 돌아가자.
그걸 위해서라도 기록을 봐야겠어.
어,
난 다이애나를 돌보고 있을게.
나도!
그럼 우리는 나가서 사건 기록을 찾아보자.
어,
여기가 자료실이구나.
와, 이렇게 많아! 아, 힘내자. 그래.
여기엔 로열 궁전 초기 때 것부터 온갖 자료가 다 모여있어.
지금은 이것밖에 단서가 없으니까 하나하나 찾아볼 수밖에 없겠다. 그치?
좋아, 흩어져서 찾아보자.
음, 연도별로 정돈돼 있는 걸까?
레이디 다이애나가 뿌띠 레이디였을 시절의 기록은 이 근처야.
역시 미노아는 믿음직하다니까. 그럼 이쪽은 너한테 부탁할게.
자료실을 조사해봐도 아무것도 알아낼 수가 없을걸. 하지만 만일의 경우가 있으니까. 아직은 모두에게 내 정체를 밝힐 수 없어. 이번엔 멘토들한테 주월의 힘을 모을 수 없으니까 내가 가진 모든 힘을 써서 괴물을, 혼돈의 문을 열어 로열 궁전으로 건너오거라!
저건? 내가 가진 힘만으론 더 이상은 문이 열리는 걸 막을 수가 없어. 레이디 맥스, 어디 다녀오신 건가요? 뭔가 마음에 걸리는 게 있으면 저한테도 말씀해 주세요.
마음이야 고맙지만 이건 나만 가능한 일일지도 몰라.
네? 이건
조심하도록! 괴물이 문을 부수려 하고 있어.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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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루비야! 괜찮아? 나나야, 주얼 피디의 메시지 왔어. 어? 누구한테서? 아, 아, 어?
큰일이야. 이 메시지를 들은 사람들은 전부 모여줘. 알 수 없는 힘이 괴물을 깨워서 다시 혼돈의 문을 열려고 하고 있어.
어?
뭐?
안녕.
긴급 사태야. 괴물이 혼돈의 문을 부수려 하고 있어.
뭐? 또 괴물이라고?
루아, 좀 빌릴게.
다이애나!
역시 그걸 쓰려는 거구나. 그걸 쓸 때마다 소중한 걸 하나씩 잃게 된다는 걸 알잖아.
미안해, 알토. 최고의 레이디에게 허락된 힘은 아까 전부 써버렸어. 남은 방법은 이것뿐이야.
그 방법이 최후의 지팡이를 쓰겠다는 거야, 다이애나?
혼돈의 문에 다가갈 수 있는 건 클레어랑 나뿐이니까.
하지만 그건 큰 희생을 동반하게 돼.
상관없어. 계속 생각해왔어. 내가 선택한 길은 올바른 길이 아니었을지도 모른다고. 그래서 지금 그 죄를 속죄하고 싶어.
허락한다.
아! 다이애나! 알토, 말리지 않아도 괜찮겠어?
나도 괴로워. 같이 돌아가고 싶은 게 사실이야. 평범했던 일상으로. 하지만 막을 순 없어. 이게 다이애나의 선택이라면 존중해줄 수밖에.
그동안 둘이 함께라서 행복했었지?
그래, 물론이지. 하지만 다이애나가 가끔 혼자 무슨 생각에 잠겨있는 걸 보곤 했었어.
아,
굉장히 쓸쓸한 눈빛으로. 그럴 때마다 아마 다이애난 이 세계에 대해, 그리고 루아, 너에 대해서 생각한 게 틀림없어.
다이애나가 계속 내 생각을 했다고?
그래, 분명히 오늘 같은 일이 일어날 걸 예상하고 이 세계와 운명을 같이 할 각오를 한 게 틀림없어.
아, 그래서 다이애나는 날 데리고 가지 않은 거였구나. 운명에 날 휘말려들게 하고 싶지 않아서. 다이애나는 날 버리고 가려고 한 게 아니었어. <laughs> 다이애나!
루아!
레이디 미키, 물러나 있어!
싫어요! 어, 레이디 맥스, 전 계속 당신을 동경하고 있었어요. 당신처럼 강하고 멋진 레이디가 되고 싶었었다고요.
알겠다. 나와 함께 힘을. 괜찮나, 레이디 미키?
괜찮습니다. 빨리 문을 닫아야 해.
다이애나? 레이디 다이애나?
레이디 주얼? 클레어.
레이디 다이애나, 최후의 지팡이를 이리 줘. 그건 내가 써야 할 물건이야.
괜찮아, 클레어.
너도 알고 있겠지, 다이애나? 우린 이미 문을 닫을 수 있는 힘을 전부 써버렸어. 쓸 수 있는 힘이 남아있질 않아. 우리에게 최후의 지팡이는 마지막 희망이야. 최후의 지팡이는 자신의 존재를 이용해서 세계를 지킬 수 있게 해주지. 최후의 지팡이를 진정으로 발동시켰을 때 발동한 사랑과 열쇠가 융합해서 혼돈의 문을 닫게 해줘. 그리고 발동시킨 사람은 소멸해버려.
다 알고 있어, 클레어. 네가 지금까지 지켜왔던 주얼랜드와 운명을 함께할 각오를 하고 돌아왔어.
다이애나.
레이디 다이애나, 레이디 주얼.
두 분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죠?
문을 열려고 하는 괴물의 힘에 다이애나는 자신을 희생해서 대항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 건 안 돼! 레이디 다이애나는 그런 희생을 할 필요가 없어. 이건 전부 나 때문에 일어난 일이잖아. 내가 갈게. 최후의 지팡이를 이리 줘.
그럴 순 없어.
아, 적어도 같이 가게라도 해줘.
루아, 넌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많아. 멘토로서 다음 세대의 쁘띠 레이디를 이끌어줘야만 해.
싫어! 이런 건 싫어! 다이애나!
난 지금 정말 행복해. 이렇게 너랑 다시 얘기할 수가 있어서. 루아, 부탁할게. 이제 아무도 미워하지 마.
다이애나! 레이디 다이애나.
고마워, 알토. 미안해, 루아. 혼돈의 끝으로 돌아가라! 최후의 지팡이여, 혼돈의 문을 닫기 위해서 내 존재를 당신에게 바치겠습니다. 빛의 열쇠?
요타, 릴리안에게 변화는 없어?
네, 얌전히 자고 있습니다.
그래. 네가 조사해줬으면 하는 게 있어. 혼돈의 문에 흘러가는 힘이 어디서 오고 있는지 알아내줘.
그렇군요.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맡겨주십시오.
부탁한다.
다이애나가 대체 왜? 당신이 왜? 최후의 지팡이를 발동하는 건 레이디 주얼이어야만 했단 말이야. 이 세계에서 레이디 주얼을 없애고 전부 내 손 안에. 그게 목적이었는데. 누구냐?
전부 네 음모였구나. 조커. 아니, 레이디 렉터.
당신이 조커일 줄이야. 말도 안 돼. 우와, 어떻게 된 거야? 조커가 저 사람이었어. 어떻게 된 거죠? 대답해주세요, 레이디 렉터. 레이디 쥬얼펫 다음 이야기, 레이디 조커. 슬픈 일이 있어도 루비가 옆에 있으니까 괜찮아.
태양이 빛이 나는 지평선 저 너머에는 조그만 희망의 꿈이 반짝이며 빛을 내지. 느슨하던 운동화 끈을 잡아매고서 준비 오케이. 세상의 문을 열고 나가 대지를 강하게 딛고 너와 내가 함께 한다면 두근두근 가슴 뛸 거야. 너와 내가 함께 한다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어.